무지개 물고기야, 잠깐만 기다려봐. 넌 반짝이 비늘이 참 많구나. 나한테 한 개만 줄래? 네 반짝이 비늘이 참 멋있어.
내가 가장 아끼는 건데 달라고? 네가 뭔데 그래? 저리 비켜! 나는 정말 예쁘잖아요. 그런데 왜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걸까?
무지개 물고기는 동굴을 찾아갔습니다. 문어 할머니는 나직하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네 반짝이 비늘을 다른 물고기들에게 한 개씩 나누어 주거라. 그럼 너는 이 바다에서 가장 아름다운 물고기가 되지는 못하겠지만 지금보다 훨씬 행복해질 수 있을 거다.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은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친구의 어려움에 귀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웃을 수 있다면 행복할 거예요. 예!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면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무지개 물고기는 반짝이 비늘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나누어 주면 줄수록 기쁨은 더욱 커졌습니다. 무지개 물고기를 둘러싼 바다는 반짝이 비늘로 가득해졌습니다.
무지개 물고기야, 이리 와. 이리 와서 우리랑 같이 놀자.
그래, 곧 갈게.
끝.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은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